생활형 아이돌 소녀주의보 이야기. 아이돌은 처음이라. 기획 소쓰있. 작가 강비우. 십오 편 주인공병. 나 오늘 괜찮아?
첫 인터뷰라고 엄청 힘줬구만.
뭐 언니들은 청바지에 면티만 입어도 되지만 난 아니거든?
아, 안녕하세요. 아이돌 뉴스 김진혁입니다. 오늘 잘 부탁해요.
네, 저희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도 잘 부탁드립니다.
역시 신인이라 그런지 파이팅 넘치네요. 아, 바로 촬영 들어갈까요?
네!
자, 그럼 소녀주의보 인사부터 시작하죠. 자, 레디.
오늘의 날씨는?
소녀주의보 gsa! 안녕하세요, 소녀주의보입니다.
상큼한 신인 걸그룹이죠. 소녀주의보 분들 모셨습니다. 요즘 지성양 육십 돌로 한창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쇼케이스 때 육십 킬로그램이라고 밝혔는데 사실인가요?
음, <laughs> 네. 그때가 몸무게 정점이었는데요. 사실 육십 킬로그램가 살짝 넘었어요.
아, 그럼 지금은 혹시 몸무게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그게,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숙녀분께 실례를 했습니다. 아, 걸그룹은 워낙 마른 게 당연시돼 왔는데 혹시 살을 빼야 한다는 압박감은 없었나요?
없었다면 거짓말이겠죠. 그 전에 육십 킬로그램까지 몸무게가 나가본 적이 없어서 저도 조금 빼야겠다는 생각은 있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건강해 보인다고 응원해주셔서 무리하지 않고 잘 먹고 운동하면서 다이어트 하려고 해요.
네. 직접 뵌 지성양은 늘씬해서 육십 돌로는 보이지 않네요. 다른 걸그룹에게도 신선한 자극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슬비양은 외모가 무척 이국적이에요. 빌리 아일리시라는 그 천재 뮤지션 닮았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본인 생각에는 어때요?
저야 영광이죠. 작사, 작곡에 관심은 있는데 싱어송라이터로 성장하려면 공부를 훨씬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외모는 어릴 때부터 혼혈이냐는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오히려 성장하고는 덜 듣는 편이에요.
슬비가 겸손하게 얘기하는데 학교에서 음악 선생님한테 굉장히 촉망받는 학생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어, 여기 구슬양은 댄스 실력으로 유명하잖아요. 몇 살 때부터 춤을 췄어요?
네 살 때부터요. 엄마 말로는 네 살 때 제가 길거리에서 누가 춤추는 모습을 보고는 나도 저거 할 거야 하면서 떼를 쓰면서 안 가더래요.
아, 댄스 신동이네요.
다음 질문은 타이틀곡 소녀지몽에 관한 이야기였고 준비하면서 힘든 적이 없었냐는 공통 질문에 안무를 직접 짜느라 힘들었다고 이야기했다. 그런데 기자의 포커스는 계속 지성 언니에게 맞춰졌고 육십돌 이외에도 리더로서 책임감이나 연기자를 지망하는 부분까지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졌다.
지성양은 그럼 소녀주의보랑 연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생각인 건가요?
일단은 소녀주의보에 집중해야죠. 아이돌 적응하기도 벅찬데 연기까지 다 하려는 건 욕심인 것 같아요.
아유, 겸손함까지 갖췄네요. 끝으로 소녀주의보 팬들에게 해주실 말이 있다면?
처음엔 육십 돌이라는 수식어가 부끄럽기도 했는데 지금은 뿌듯하고 팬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가가기 힘든 스타보다는 격이 없는 친구 같은 아이돌이 될 테니까요. 저희 소녀주의보 앞으로 많이 찾아주세요.
컷! 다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지성양, 오늘 말 잘하던데요. 이번에 육십 돌로 인기 좀 얻겠어요.
<laughs> 저보다 소녀주의보 전체가 잘 돼야죠.
역시 리더답네요.
괜히 심통이 났다. 어디서건 내가 주연이었는데 오늘 인터뷰는 완전 지성 언니 판에 내가 들러리인 기분이었다. 지성 언니, 인터뷰 연습 좀 했나봐? 오늘 말 되게 잘하더라.
뭐 생각한 대로 얘기했으니까.
아주 육십 돌로 이목 끄니까 좋으시겠어?
너 말투가 왜 그래?
내일 아주 영상 나오면 반응이 좋으시겠어?
아, 구슬이 왜 또 이래 진짜.
야, 둘 다 왜 그래? 구슬이 너 뭐 때문에 그러는 건데?
오늘 스케줄 없으면 나 바람 좀 쐬다 올게요.
야, 너 어디 가?
모두에게 미안하지만 나만의 시간이 필요했다. 지하철 이 호선을 타고 나의 구역인 홍대로 가서 꽤 괜찮아 보이는 부티크 호텔로 들어갔다. 방 하나 주세요.
네, 숙박이십니까?
아니요. 몇 시간만 쉬다 갈 거예요. 방에 들어가자마자 음악을 틀고 침대에 누웠다. 지성 언니에 대한 미안함과 꼭 그래야 했을까 자괴감이 밀려왔다. 하, 내가 왜 그랬지? 찐따같이 그런 거에 흔들리기나 하고.
너 어디야?
몇 시간 머리 식히고 들어갈게요. 아, 진짜 금방 간다니까! 혹시 무슨 일 있나? 느낌이 좀 쎄한데. 여보세요?
구슬이 너 어디야?
알아서 잘 있어요.
너 지금 문자로 장소 하나 찍어줄 테니까 거기로 지금 가. 너한테 춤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네.
에? 누가요?
다른 기획사 연습생들.
전화를 끊고 무슨 일인가 싶어 대표님이 찍어준 청담동 비유 엔터테인먼트로 향했다.
아, 쇼케이스 무대 잘 봤어요. 우리 애들 춤 좀 가르쳐 줄 수 있을까 해가지고 연락했어요.
아, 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우선 우리 연습생부터 소개해 줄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아직 선생님까지는. 저, 근데 제가 춤 가르치는 거는 저희 대표님하고 얘기 되신 거예요?
아이, 그럼요. 태연 대표랑은 얘기 끝냈고 구슬양 의사를 물어보라고 하더라고요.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우리 연습실로 와가지고 춤추는 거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인사드리면 되겠네요. 오늘부터 여러분을 맡게 된 구슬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를 바라보는 연습생들의 눈빛에 어깨가 으쓱해지는 기분이었다. 갑자기 에너지가 차올라 세 시간 동안 시범을 보이며 한 명 한 명 춤 동작을 교정해 주었다. 숙소로 향하며 대표님한테 문자를 보냈다. 대표님, 아까 찐따같이 굴어 죄송해요. 오늘 춤 과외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슬양!
네?
이거 사례비. 얼마 안 되지만 앞으로 잘 부탁해요.
<gasps> 이게 얼마야? 아싸, 횡재다! 오늘은 아주 단골 곱창집에서 세트로 다 쓸어가야겠구만. 언니들, 나 왔어.
야, 너 어디 갔다가 이제.
언니, 이거 같이 먹자.
응? 이거 뭔데?
야곱의 알곱창, 소금막창까지 골고루 다 사왔어. 나 이제 비유엔터 연습생들 댄스 강의 나가.
아, 진짜? 그래서 한턱 쏘는 거?
응. 언니들, 애들이 막 나 선생님이라고 부른다? 역시 이 구슬이 재능 어디 안 가.
알았어. 너 근데 아까 왜 화낸 거야?
음? 내가 언제? 나 그런 적 없는데. 곱창 식는다. 빨리 먹자. 지성 언니, 아, 벌려봐.
어? 야, 댄스가 아니라 애교가요하면 대한민국 일 등이다, 일 등.
그러게, 구슬이가 애교는 국내 최강이지.
자, 아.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